태안사주부동산 티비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매물은 충남 서산시 부석면에 위치한 명품 타운하우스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내진 설계와 층간소음제로 시공하였고 외벽은 불연성 벽돌 마감인 모던하고 튼튼한 타운하우스입니다. 해당 타운하우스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여섯 대와 LG하우스 마루 시공, 경동나비엔 각방 제어 시스템 시공, 그리고 케이씨씨 이중샤시로 시공하였습니다. 일 층은 합성목재와 천연목재로 데크를 시공하였습니다. 서산 명품 타운하우스 내부 영상입니다. 화이트 톤의 실내와 넓은 거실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자형입니다. 모던하고 깔끔한 주방입니다. 또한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넓은 거실과 전망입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파우더룸과 욕실이 있습니다. 해당 타운하우스의 방은 총 세 개이며 욕실은 세 개가 있습니다. 작은 방과 고급스러운 공용 욕실입니다. 서산 명품 타운하우스 이 층 내부입니다. 이 층 보조주방 및 거실입니다. 야외 옥상이 있고 야외 옥상은 탁 트인 전망을 자랑합니다. 이 층은 방 한 개와 욕실 한 개가 있습니다. 여기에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다음은 내용 및 매매가입니다. 대지 이백사십육 평, 연면적은 사십팔 평이며 일 층 이십팔 점 칠 평, 이 층 십구 점 오 평이 되겠습니다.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 그리고 거실 두 개와 주방 두 개, 다용도실 두 개와 테라스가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남서향이며 음용수는 상수도, 난방은 엘피지가 되겠습니다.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여섯 대, 엘지마루와 케이씨씨 샤시로 시공하였고 경동나비엔 각방 제어 시스템이 시공되었습니다. 마당에는 잔디 식재 예정이며 여기에 텃밭이 가능합니다. 또한 풀장 설치가 가능하며 넓은 마당에서 바베큐 파티가 가능합니다. 인근에 가사초등학교, 부석초중고등학교가 있으며 서산 시내는 차량으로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되며 대형마트 및 부석면은 차량으로 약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인근에 태안 및 서산 바닷가가 있어서 차량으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면 도착합니다. 매매가는 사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넓은 타운하우스로 대가족이 사용하셔도 좋고 귀촌 및 세컨하우스로 좋은 타운하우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